감독님은 처음 오셨구나.
아, 진짜 이제 선수들 같네. 이제 야구만 잘하면 되겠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두 번째 경기를 이제 할 건데, 두 번째 이제 우리가 두 번째 상대해야 될 팀이 전국대회 퓨처리그에서 우승을 두 번이나 한
아, 실력자네.
오.
버스터즈. 버스터즈.
버스터즈.
버스터즈.
버스터즈.
버스터즈.
버스터즈 여자야구단은 거침없이 치고 끝까지 달린다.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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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차분하게!
창단 첫 해에 전국대회 우승 2번, 준우승 1번, 최강 루키팀입니다.
이야, 어떻게 그러지? 1년 만에?
오늘 경기는 당연하게 이기고.
블랙퀸즈 만만하다.
이 팀의 이제 정말 진정한 강점은 타격이야. 팀 타율이 이제 3할 7푼 4리입니다. 1위 팀이 3할이 잘 되지는 않아.
홈런 많이 하나? 오.
자, 그리고 이 팀에 국가대표 출신인 곽대희 선수라고 있어. 내야, 외야, 포수, 투수까지 전 포지션이 소화가 가능한 팀의 핵심 인물이야. 이 선수가 원래는 소프트볼 선수 출신인데 구력만 22년.
아야카 잡아. 잡아.
자, 곽대희 선수 타율 6할 3푼 4리입니다.
<laughs> 6할이.
41타수 26안타.
여자야구가 그렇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여자야구의 높은 벽을 뼈저리게 느끼게 해드리겠습니다.
쉽게 못 이길걸요? 기대하겠습니다.
블랙퀸즈 보여줄게.
와. 와.
13번 나가서 12승, 승률 92%고.
거의 안 친다는 얘기잖아요.
저희는 뭐 승률 100% 아닙니까, 지금?
그래. 야.
아, 아주 좋아.
그거지.
결혼 자세 아주 좋아.
1전 1승 100%. 아직 100%.
우리 이전에 했던 경찰청보다는 조금 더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보지만 우리도 이제 준비를 진짜 열심히 했기 때문에 저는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쉽지 않은 팀이라고 생각이 들고
기분 좋게 1승을 하고 시작을 했기 때문에 기대가 많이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제 두 번째 경기 라인업을 공개하겠습니다.
아, 라인업.
와, 오늘 간당간당한데.
제발.
근데 보람이가
오늘
그렇지, 병원 갔다 왔지 오늘.
그렇습니다.
일단 지금 안 좋잖아, 그지?
네.
컨디션이. 그러면 오늘은 조금 쉬는 걸로 하자.
네.
1번 타자. 1번 타자 중견수 김민지, 김민지.
오, 1번 타자.
2번 타자
많이 올라왔다.
제일 밑에서 8계단 올라왔네.
8계단 올라왔어.
기억났습니다. 제가 그토록 원했던 자리이기도 했고 오늘 정말 많은 걸 보여줘야 된다.
<clears throat> 2번 타자 이루수 김오나. 3번 타자 우익수 송아. 4번 타자 포수 신소정. 5번 타자 3루수 김성현. 6번 타자 좌익수 아야카.
좌익수?
좌익수, 레프트.
외야?
외야.
외야죠.
외야.
갑자기.
이다리, 이다리.
아, 이게 좌익수가 아야카 좌익수 어때?
좋죠. 너무 좋죠.
네.
이렇게 다리 빠르고 출루에 있는 선수 6번에 가는 것도 괜찮다. 왜냐하면 다시 시작할 수 있으니까.
네. 이다리, 이다리.
기다리. 에?
왜 또 그거 못해?
할 수 있어요.
7번 타자 DH 지명타자 최현미.
올게 왔다. 잘해내자.
1루수 박하얀, 유격수 주수진. 투수 장수영. 또 부담되나?
아니요, 아닙니다.
표정이 살짝 굳었어요, 바로. <laughs>
그리고 뒤에 지금 라인업에 못 들어간 선수도 경기를 하다 보면은 또 이렇게 변동이 있을 수 있으니까 준비 항상 해주고.
네. 아, 진짜 내가 더 잘해야지 들어갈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자, 오늘 화이팅 내고 한번 해봅시다.
네.
버스터즈의 타순입니다. 1번 이명진, 2번 곽대희, 3번 임미정, 4번 한혜정, 5번 강유리, 6번 송정현, 7번 이선희, 8번 나희진, 9번 김정남 선수입니다. 블랙퀸즈의 수비 위치도 살펴드리겠습니다. 포수 신소정, 1루수 박하얀, 2루수 김호나, 3루수 김성현, 유격수 주수진, 외야에는 좌익수 아야카, 중견수 김민지, 우익수 송하 선수입니다. 오늘도 선발 임무는 장수영 선수가 담당합니다.
자, 수비 10분 안에 한번 들어오자. 10분 안에.
가자! 블랙퀸즈 화이팅!
화이팅!
버스터즈의 1회 초 공격, 1번 타자 이명진 선수가 타석에 들어왔습니다.
자, 이명진 선수는 버스터즈의 여자 지금 감독입니다. 감독 겸 선수죠.
가자, 가자, 가자! 베이, 쓸어! 가자, 가자, 가자! 화이팅! 가자!
앞에서 이제 경찰청 팀을 이겼기 때문에 오늘도 꼭 이기겠습니다.
장수영의 초구!
오!
뭐야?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교체, 교체! 오! 오! 왜? 어? 뭘 맞았어?
또 깔빼기 한다, 수영이.
장수영 선수 공이 빠졌고 그걸 바라보는 윤석민 코치 표정이 좋지 않습니다.
괜찮으세요?
네네.
괜찮으세요?
네네.
머리 괜찮아요?
초구부터 헤드샷이 나왔습니다. 몸에 맞는 공으로 선두타자 출루를 허용하는 블랙퀸즈입니다.
자, 괜찮을까 모르겠네요.
왜 머리에 맞았지? 되게 그렇게 당황스러워요.
신경 쓰면 안 돼? 신경 쓰면 안 돼. 언니.
언니 괜찮아! 언니 괜찮아! 침착하게 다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와, 대희한테 걸렸네. 곽대희 선수랑 경기를 같이 해본 적이 있어요, 한참 전에. 공수주 모든 면에서 그 선수가 리드를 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쉽지 않은 싸움이 될 거라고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자 야구계의 아무나 입니다.
아, 이분이 그 에이스잖아. 그치? 무서운 타자, 무서운 타자. 에이스, 에이스.
그걸 알기 때문에 꼭 잡아야 되겠다라는 좀 생각이 있었고.
잡아당긴 타구 파울입니다.
다행입니다.
와, 파울이 살짝 벗어났습니다.
네, 자, 이게 만약에 빠졌다면 무사 2, 3루가 되는 상황인데 아슬아슬하게 지금 빗나갔네요.
좋아, 좋아, 수영 언니 좋아!
잡아당긴 타구 또 한 번 파울 타구입니다.
네, 좋아요.
좋아, 좋아! 수영 good!
대희는 저 수비 위치를 저쪽으로 하면 안 되겠는데?
네. 이쪽으로 할까요? 자, 대희 나왔을 때는
민지야!
송화도!
아야카 준비하자! 여기다! 네!
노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에게 절대적으로 유리한 카운트.
자, 대희 잡으면 기선제압이다.
있잖아.
자, 곽대희 선수 워낙 경험이 많은 선수는 맞습니다. 네.
3구 파울입니다.
네.
4구 왼쪽으로 높이 떠서 날아가는 타구입니다. 이번에도 파울입니다.
와, 씨. 아, 계속 파울이야.
아, 확실히 잘 칩니다.
네.
곽대희 선수.
호정아.
깜짝 놀랄 수 있어, 커브.
바운드 볼.
커브가 아닌데 이거?
슬라이더인가?
변화구가 아니라 놓은 거야.
계속 파울볼 계속 맞췄기 때문에 거기서 좀 힘도 많이 빠져있는 상황에서 또 멘탈이 따다닥 이게 또 흔들리더라고요.
매서운 눈빛의 2번 타자 곽대희. 또 한 번의 파울 타구입니다.
아, 끈질기다. 진짜 끈질기다.
길어지는 두 사람의 승부.
스트라이크 존이 되게 줄어드는 느낌?
장수영의 7구 바깥쪽.
네, 괜찮습니다.
높은 존의 볼입니다.
네.
잘 봤다, 잘 봤다.
아, 장수영 선수가 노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시작을 했는데 역시 곽대희 선수가 만만치 않은 타자입니다.
그렇죠.
볼 카운트.
곽대희 선수는 워낙 기량이 출중합니다. 비슷한 건 다 컨택을 할 수가 있거든요.
장수영 투수가 곽대희 타자를 상대로만 이제 9번째 공을 던지겠습니다. 아홉 번째 공 밀었습니다. 밀었습니다. 오른쪽, 오른쪽.
잡아라, 제발, 제발, 제발. 동아, 동아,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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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오른쪽 우익수 잡았어요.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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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Nice, nice.
자, 송화 선수가 본인한테 오는 정면 타구 잘 처리를 해줬고요. 블랙퀸즈 입장에서는 2번 타자 곽대이 선수 정말 어려웠거든요. 지금 좋은 아웃카운트를 처리를 해냈습니다.
우익수 송하의 깔끔한 캐치였습니다.
네.
Nice, nice! Nice, nice! Nice!
자, 기선제압했다. 상대의 에이스를 잡았다.
에이스 곽대희를 잡으며 큰 산을 넘은 장수영 선수. 3번 타자 임미정 선수의 타석입니다.
임미정 선수 엄청난 타격 지표를 보여주는데요.
미정 언니 가볍게!
베이 뭐 베이스 코치가 하잖아요, 갑자기. 와.
가자, 화이팅!
진심으로 하는 게. 그래야지.
어려운 타자 2번 곽대희를 뜬공으로 처리한 장수영. 바운드볼 신소정 포수가 캐치를 잘해줬습니다.
자, 신소정 포수가 이 catching 능력은 탁월합니다. 네, 마음 놓고 던져도 될 것 같네요. 좋아요.
2구도 바운드볼입니다. 3구 존에서 많이 빠져나갑니다. 아, 4구도 낮았어요. 스트레이트 볼넷입니다.
자, 아웃카운트 하나 처리했는데 갑자기 지금 제구가 안 되네요. 네.
언니 리드는 좀 적극적으로 해줘요. 견제 없으니까.
네.
타이밍, 타이밍. 타이밍, 타이밍.
원아웃 주자 2루와 1루. 1회 초부터 실점 위기에 놓인 블랙퀸즈. 그리고 버스터즈의 4번 타자 한혜정 선수로 이어집니다.
자, 한혜정 선수는 구력이 15년이 됐고 제가 연습 때 보니까 타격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한혜정 선수의 등번호가 00번인데 타격을 정말 빵빵하게 잘한다.
네.
홈런도 빵, 안타도 빵 친다는 의미라고 합니다. 빵빵한 홈런 타자 한혜정. 장수영 선수 이번에 잘 막아줘야 할 텐데요.
편하게, 수영아!
수영아, 공 때려!
밀었어요. 이번에도 우익 쪽입니다.
야, 누구야, 누구야, 신경 써.
신경 또 우익 쪽입니다. 우익수 어려운 타구 우중간 가릅니다. 베이스를 돌기 시작하는 버스터즈 선수들. 2루 주자 그대로 홈으로.
허허허!
그리고 1루 주자까지. 1루 주자는 일단 3루에서 멈춥니다. 역시 4번 타자네요.
자, 네.
한혜정 선수의 적시 2루타.
자, 지금은 한혜정 선수를 좀 칭찬을 해야 될 것 같네요. 그러니까 바깥쪽으로 빠져 앉아서 신소정 포수가 로케이션을 좀 유도를 했는데 그거를 바깥쪽으로 밀어서 지금 장타를 만들어냅니다.
그렇습니다. 먼저 한 점을 뽑는 버스터즈입니다.
잘 치네요.
야, 이씨, 갑자기 쳐버리네.
언니 괜찮아. 수영 언니 힘 빼고 힘 빼고. 수영아 괜찮다. 편하게.
버스터즈 한혜정 선수의 적시타로 스코어는 1대0. 원아웃 주자 2, 3루입니다. 계속되는 버스터즈의 찬스. 이번 타석은 5번 타자 강유리 선수입니다.
강유리 선수도 파워가 굉장히 좋은 선수고요.
버스터즈의 이대호라는 별명이 있는 선수입니다.
이제 타자들이 또 나가 있다 보니까 여기서 안타를 한 번 더 치면 조금 거대 실점이 나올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무조건 다 잡아야 되겠다. 다시 타자를 직접 잡아보자.
5번 타자 강유리의 타석, 장수영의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nice ball! Nice ball! One 스트라이크 먹고 가자, one 스트라이크 먹고 가자.
모처럼 초구 스트라이크 카운트로 시작하는 장수영 선수.
지금 볼 좋습니다.
에이, 들어갔지.
몽골인, 몽골인 잘 본다. 몽골인이야, 몽골인.
볼은 됐지만 지금처럼 스트라이크 존에 비슷하게 유도를 해서 배트를 끌어내야 돼요.
아니 진짜 편하게 해도 돼. 좋아. 어.
3구는 뒤로 가는 파울 타구.
또 놓네. 장수영 선수가 때리지를 못하고 공을 놓고 있어요. 사실 용기 없는 모습이거든요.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에게 유리한 카운트를 만든 장수영.
강성진 가자!
힘 뺐다가 집중.
4구 4구 스윙 삼진!
잘한다!
삼진 아웃을 잡아내는 장수영.
자, 지금은 신소정 포수를 칭찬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투스트라이크 이후에 몸쪽을 붙였는데 로케이션이 완벽했고, 그리고 이제 장수영 선수의 제구가 완벽하게 들어갔습니다.
아, 신소정 선수의 노련한 리드가 빛을 발하는 아웃카운트였습니다.
캐쳐 캐쳐 너무 좋아요.
하지만 여전히 득점권의 주자가 2명.
투아웃 투아웃 가까운 거.
6번 타자 송정현 선수의 타석. 송정현 선수가 구력이 상당하네요.
네, 구력이 13년 됐고요.
볼입니다.
일루 비었다. 전력 던져. 괜찮아. 볼넷 줘도.
잘 맞은 타구.
오케이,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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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나왔다.
잘 맞은 타구. 중견수 쪽인데, 오, 주수진! 나이스 캐치!
야, 이거는.
와, 나이스 캐치. 와, 잡았어, 잡았어.
잘해. 발이 빨라.
와, 미쳤다. 진짜 미쳤다, 미쳤다. 가자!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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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보고도 믿지 못할 슈퍼캐치가 나옵니다.
아, 무조건 중견수 쪽으로 빠져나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어느샌가 주수진이 나타나서 타구를 낚아챕니다. 버스터즈에게 한 점을 허용하긴 했지만 잔루를 3루와 2루 두 개나 묶으면서 일단 1회 잘 넘어간 블랙퀸즈입니다.
수진아! 수진아! 멋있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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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괜찮아. 아, 잘했어, 잘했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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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야, 수진아, 우리 팀 지금까지 최고의 수비. 와, 2점 막았어, 2점. 나이스 플레이.
와.
와, 깜짝 놀랐네. 무조건 안타라고 생각했는데.
호정아, 볼 잘 와? 수영이?
이게 네, 못 뿌려요.
좀 놓지? 연습할 때처럼 못 뿌리지?
아니, 연습할 때하고 너무 다르잖아. 연습할 때하고 너무 달라.
사실 이제 출루를 시키니까 출루 안 시키려고 하다 보니까.
근데 너 지금 공 뿌리지도 않고 공 놓고 있으면서 볼넷 두 개 주면은 의미가 없잖아. 또 맞춰, 또 맞춰도 돼. 괜찮아.
Queen is back.
Stop.